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11월 12일 목요일 드디어 퍼스트 서버에 있던 시로코 챌린지 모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걸로 미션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모험단 레이드가 이렇게 있죠. 불이 들어와 있는 건 프레이시스 뿐입니다. 이것도 가이드를 좀 많이 해서 업글픽을 올리다 보니까 색깔이 들어왔는데, 시로코도 그래서 가이드만 돌려 파티 사냥은 한 두 번 했나? 미션 그것도 들어와가지고 해서 저는 레이드를 즐겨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노가다와 던파에 유용한 정보들 이런 것만 알려주는 사람이다 보니까 레이드를 안 합니다. 그래서 패턴도 잘 몰라요. 그치만 퍼스트 서버에 시로코 챌린지가 생겨서 한 번은 했고 패턴을 어느 정도는 제가 기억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본서버에 와서 챌린지 모드 생겨가지고 그냥 안 할 생각이었거든요. 어차피 보상들도 제가 그렇게 필요하지 않은 보상들이라서 너무 어렵기도 하고요. 제 기준에는 안 돌려고 했는데 미션이 들어왔습니다. 미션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제 스펙을 보시죠. 사막 세트입니다. 증폭은 안 되어 있고요. 여기는 증폭 푼 것만 체력으로 배매한테는 쓸데없죠. 무튼 이렇게 되어 있고 마부는 없습니다. 액세서리는 30마부씩 싹 다 되어 있고요. 무기는 12강에 15마부입니다. 칭호는 데미지 10% 증가 칭호, 특수장비는 10 증폭씩 되어 있고 마부는 이렇게, 신화도 싱크로 신화, 그리고 이렇게 특수장비도 어느정도 마부는 되어 있습니다. 아바타는 찬작이고요. 무기 아바타 오라까지 최종오라 착용하고 있고, 크리처는 노련한 크리처입니다. 탈리스만도 신규 탈리스만 2개에다가 그냥 홈런킨이고요. 휘장은 그냥 기본입니다. 스위칭도 당연히 최종 스위칭까지는 되어 있습니다. 먼저 시청자분 두 분께서는 제한 없고 그냥 클리어만 하면 된다 이래서 3만원 3만원 미션을 내주셨고, 여기 계신 마시케님께서는 처음부터 10만원을 걸어놓고 코인을 6개까지는 봐주겠다, 그러면 10만원, 7개부터는 마이너스 만원씩 차감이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은 제가 고통받고 이거 컨텐츠라도 한번 해보라는 취지에서 이런 미션을 자주 내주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패턴을 얼마나 과연 실패하고 성공하는지. 아, 그리고 제 입은 3번 허용해 주셨습니다.
랜상형 완벽 클리어 믿고 있다고. 미션 시작.
미션 시작. 첫 번째, 법칙의 관문 갑니다. 일단 처음부터 변신해가지고 쿨 타임을 벌어. 아니야, 잠깐만, 제한시간 5분이잖아. 5분이면은 뭐 할만하지. 수문장 정도야 일단은 깨죠. 얘는 패턴이 있나요? 패턴이 있었나? 아닙니다. 여러분들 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훈수도 두지 마세요. 제가 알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명색이 미션인데 한번 해봐야지 그냥. 죽겠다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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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러분 랜덤 상자님한테 기부를 합시다. 다들 지갑전사가 되어보십시오. 랜상님 죽느냐 사느냐 미션 후원금에 달려있다 입니다.
일단 하나는 괜찮아.
하하하.
일단 하나는 괜찮아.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벌써 하나 썼네 젠장을.
<laughs> 아니요, 이건 아니라고요. 아니, 나도 왜 죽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잠깐만, 벌써 코인 하나 써도 아직 5개 남았잖아요. 괜찮아. 재입 하는 것보다 낫지. 재입 3번밖에 없다면서요. 재입 나중에 할 것 같단 말이야. <laughs> 내 마음을 가지려고요. 1분 30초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랜덤 상자 할 수 있다. 분리또 쓰고 이번에는. 야, 잠깐만. 하트 떨어졌어. 하트 나와줘. 하트, 하트 제발. 하트 제발. 시간 내로. 빨간색. 맞으면 안 되는데, 맞으면 안 되는데. 아, 제발. 하, 맞으면 안 된다고. 랜덤 상자에 제발 시간 내로 할 수 있겠니?
재미없어.
안 돼. 그 전에 깨면 되지. 잠깐만, 너 일로 와. 그냥 뚝 팬다. 어!
내 매력,
랜상아, 코인을 써 말아. 아니야, 이건 재입하자. 얘는 너무 쉬운데 코인 쓰면 좀 아깝잖아.
내 마음을 가지려고.
예, 가지려고요. 빨리 와줘요.
재미없어.
재미없대. 안돼. 아까 그냥 코인 쓸걸. <laughs> 에반데? 어디야, 어디야, 저긴데. 안돼. 여기서 세 번 진이 다 쓰겠는데? <laughs> 그래, 이제부터 코인 쓰면 되니까. 와, 너무 힘든데? 무적기를 쓸 걸 그랬다. 너무 스킬을 아끼나? 그냥 팍팍 쓰자. 랜상 안되겠다. 어딨니?
기회 찬스 쓰시겠습니까? 제2횟수 상한 5억 코인 제한 상한 선택 후 진행.
제이패스보다는 코인이 더 나을 것 같은데요. 코마반이 확실히 좀 사기라가지고 일단은 그냥 가볼게요. 제이비지 않을 수도 있잖아, 그죠? 과연 어디 일라나? 여기다. 오, 잠깐만. 우와, 우와, 스쳤어, 미친. 오, 너 맞는다. 으아! 코인 써? 뭐 아직 요정도 코인이야. 젠장할.
내 마음을 가지려고요.
<laughs> 와, 진짜 너 때문에 제입 3번 다 쓰고 코인도 하나 쓰고, 진작에 차라리 첫 번째 코인 하나 쓸고 끝낼걸. <laughs> 이 멍청이 뭐가 자신만만했던 거냐. 안돼, 죽는다. <laughs> 괜찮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못 잡겠는데 이거? 잡겠나 이거? 26초 남았는데? 안돼, 못한다. 안돼. 에이, 에이, 모르겠다. <laughs> 다시 가자. 오, 이번엔 깨겠는데 잘하면. 잘하자 랜상아. <laughs> 하얀색이면 너고. 슝. 와우메. 슝. 슝. 어우야, 마지막에 맞았어. 아우, 아파라. 오, 이각 쓸 수 있어. 아싸. 오케이. 아씨, 패턴을만 알면 진짜 간단한 건데, 그죠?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쟤 왜 저러나 싶죠? 저는 지금 진지합니다. <laughs> 얘는 뭐였지? 아, 맞다. 얘 그 새로운 시로코 챌린지 일러스트잖아. <laughs> 얘는 웬만하면 떨어지는 게 낫더라고요. 근데 떨어질 수가 없잖아, 너.
택해 써도 안 내려와죠? 앞으로 걸어가야 되는구나. 내가 왜 밑으로 갔지? <laughs> 나 이거 알고 있었는데 왜 또 밑으로 갔지? 멍청한 놈. 후. 뭐 일단은 클리어만 하면 됐지 뭐. 뭐로 가든 클리어만 하면 되니까. 얘가 뭐였더라? 오, 야 맞다. 얘 직사 패턴 있지 너. 피해보가고. 맞다. 그것만 맞으면 안 된다. 조심하자. 조심해 조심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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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우와, 미쳤다. 미쳤나봐. 미쳤나봐. 얘 미쳤나봐. 얘 여러분 얘 미쳤나봐요. 우와. 우와. 잠깐만. 아! 피찬다. 아. <laughs> 와, 다 됐는데. 아. 에레이 진짜. <laughs> 코인 몇 개 썼죠? 그래서? 일단 제입은 3번만 하고 끝이에요. 코인 늘려드릴까 아니면 제입 횟수 증가 차라리 코인을 늘려주세요. <laughs> 몇 번 안 남았다 이제. 6개 썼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잠깐만, 하나만 더 쓰면 만원 까이는 거잖아. <laughs> 레스테가 뭐였더라? 뭐하는 애였더라? 일단은 해봅시다. 여러분 패턴 좀 알려주시지 마세요 제발. 내가 나중에 정 모르겠다고 할 때 아니면 미션 내주신 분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혹여나 그거 보고 피할까봐. 아, 너였구나. 맞아, 이건 알 수 있어. 그래, 이 패턴은 내가 수십 번 죽어가지고 알아냈지. 너잖아 여기. 그러면 <laughs>
코인 내기 획.
코인 4개 획득. 그럼 10개 안에 쓰면 되잖아요. 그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그건 알고 있어요. 다음 그로기가 마지막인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laughs> 야, 그로기 좀 하면 안 되니? 나 지금 심장 쫄려서. 오우 야씨, 그로기 좀 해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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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들어와. 13초. 잠깐만. 안돼 제발. 아. <laughs> 안돼. 랜덤 상자 멍청이 짤질 좀 더 넣지. <laughs> 와, 진짜 딱 한 2초만 더 있었어도. 오케이 오케이. 와라 와라 와라. 야, 분리 못 써. 오, 썼다 썼다. 제발 시간 얼마 없어. 아! <laughs> 아니야, 빨리 낙담할 일이 없어. 코인 추가해 주셨잖아. 잠깐만, 깰 수 있겠는데 그냥 바로? 패턴 하지 말고. 오, 끝났다. 야, 끝났지 끝났지. 오, <laughs> 나이스. 짤딜의 소중함. 물론 코인의 소중함이 더 있지만. 코인 지금 7개 썼죠. 근데 제입을 4번 했는데 그럼 만원 까입니까? 안돼. <laughs> 레베체는 뭐였더라? 얘는 맞아, 그로기 없었어. 그냥 바로 바로 퍼붓자. 얘는 5분 내로 빨리 그냥 까야 돼요. 그로기 없었어요.
오! 와, 들어왔잖아! 왜? Why? 아니야, 불평불만하지 마. 일단 살아나. <laughs> 시간 간다, 랜상아. 야, 이번엔 안 맞겠지? 야, 왜? 야, 방금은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까는 그렇다 쳐도. 와, 방금 좀 너무했다. 인정? 와, 깼다. 와, 한 판당 코인 하나 일단 이상은 쓰는 것 같은데? <laughs> 코인 이제 8개 썼나요? 2개 남았다. 나 여기서 코인 한 진짜 농담 안 하고 여기서도 코인 십수개는 쓴 것 같은데. 오케이. 과연 나는 할 수 있을까 이거. 분리 써야 된다, 분리. 오! 분리 안 썼으면 방금 죽었다. <laughs> 와. 와, 방금 분리 안 썼으면 죽었다 진짜. 잠깐만. 어! 어우. 망했다 이거. 우와! 아, 배메라서 살았다. <laughs> 우와! 안돼, 안돼. 으아, 으아, 으아. <laughs> 진짜 처절하게 산다. 처절하게 살아. <laughs> 와, 진짜 불쌍하게도 산다 랜덤 상자야. <laughs> 한 번 남았다. 제입할 순 없어. 왔다. 제발 랜덤 상자야. 제발 잘해라. 제발 잘해라. 내 손가락아, 내 머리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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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으아! 이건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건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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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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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오, 이건 뭐야? 이거 어떻게 피해? 아, 점프해도 되는구나. 아, 제발! 오, 됐는데? 오, 뭐야? 와. 우와, 와, 깼다, 씨. <laughs> 코인씨, 젠장할. <laughs> 아, 끝났네요. 와, 와, 진짜 돌아버리겠네. <laughs> 여러분들에게 눈갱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패턴을 잘 모르기 때문에 보셨다시피 무튼 그래도 깼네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정말 저도 기쁘군요. <laughs>
치치치치.
강석인터넷님 감사합니다. 3만원 성공 미션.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와, 이런 미션 내주셔서 또 이런 재미가 있는 거죠.
코인 10개 미만 재입 3번 미션 성공. 이게 랜덤 상자다. 무시하지 마라. 리응키키.
제입은 내 기억에서도 한 4번인가? 5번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코인 횟수 늘려주시고 이렇게 그냥 정말 감사합니다. 그냥 고생하셨다고 주신 것 같아요. 네, 그냥 성공해봐라. 미션이 걸려있으면 아득바득 네가 챌린지를 클리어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런 의도로 내신 것 같아요. 아무 미션 없으면 열심히 안 하고 그냥 코인 계속 쓸 거잖아. 이런 의도로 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시는 거 보니까.
미션 성공. 역시 첫맛은 랜덤 상자.
<laughs> 감사합니다. 항상 이런 컨텐츠 나올 때 제가 안 하니까 미션이라도 내주신 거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 챌린지는 거들떠도 보지 않겠습니다. <laughs> 안 해! 안 한다고! 내 코인 내 물량 아까워. 이런 씨. <laughs> 그럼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로코 챌린지 모드 안해. 끝!